천구백삼 년에 데니엘 폴 슈레버라는 분이 자기의 자서전을 출간을 했는데 그게 그 내용이 나의 신경증에 대한 회고록이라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됐죠. 근데 이분은 그 당시에 법원에서 원래 판사를 하시던 분인데 판사로 재직하다가 나중에 아마 독일에 그 당시에 국회의원 선거에 나갔다가 이분이 낙선하면서 처음 이분의 치매가, 치매라고 하기보다는 여기서 얘기하는 편집증이죠. 편집증에 가까운 어떤 정신증을 앓게 됐어요. 그래서 치료를 받아서 일 차 증상이 다 사라졌는데 그 이후에 또 이분이 고등법원에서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는 과정 속에서 또 한 번 크게 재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자기를 치료했던 의사에게 가서 또 치료를 받는데 그때는 오랫동안 치료를 받는데 치료받는 과정 속에서 이분이 그 당시에 어디 정신병동에 있다고 하는 건 감옥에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겠죠. 이분이 사회적인 활동도 할 수 없고 꼼짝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분이 자기가 석방되기 위해서 자기 탄원서를 준비했어요. 자기가 과거에 이러이러한 병을 앓았지만 지금은 그 병에서 많이 회복돼서 사회적으로 위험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를 정신병동에 감금해 놓는 것은 법률상 부당하다 하는 자기 변호의 글을 쓴 거죠. 이게 자서전으로 출간이 됐는데 이 내용은 이분이 법률가이기 때문에 아주 정치하게 논리적으로 자기 석방을 위해서 탄원서를 쓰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세하게 판사들을 설득시켜야 되는 거였죠. 과거에 이분이 자기가 판사였기 때문에 판사였던 자기가 자기를 심판하는 판사들에게 자, 자기를 붙잡아두는 것은 법률적으로 부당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섬세하게 자기의 증상을 잘 설명하고 있는 글이에요. 그래서 Freud가 이 글을 읽고 Freud는 자기가 직접 이 정신증 환자를 만난 것은 아니지만 그 내용을 가지고 정신증에 대한 이론을 세웠어요. 특히 여기에서 이 편집증에서 어, 편집증이 오는 걸 동성애적 사랑이 증오로 변형된 결과다, 이런 결론을 내고 있죠. 그래서 어, 동성애적 사랑을 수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랑 대신에 이렇게 우리가 반동 형성으로 증오가 되고, 이 증오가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외부로 투사돼서 외부에 박해자가 있는 것으로 어, 현상적으로는 어, 이분은 느끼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paranoid라고 한 우리가 어떤 어, 편집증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에 대한 원인을 정신분석적으로 어, 규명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이 내용이 꼭 맞다고 우리가 주장할 수는 없겠지만 그 당시로서는 아주 획기적인 어, 새로운 이론이기 때문에 이 이론이 그 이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따라가면서 보죠.